아저씨 바둑이 제일 세다면서요. 우리나라 최고라던데.
에헤이, 우리나라 최고라 세계 최고한테. 너 세상 돌아가는 거 하나도 모르네.
아따가 고수끼리 말 섞는데 하수가 눈치 없이 와자꾸 껴든다요.
아, 너 똘콩만 하는 게 말하는 싸가지 벗어. 지난번에 임마, 어? 내가 넉 점 접어줘서 그렇지. 호선으로 맞닥가면 니 내한테 잽도 안 돼.
그렇게까지 해서 엉이나한테 이기고 싶을란가. 이번엔 진짜 끝났지랄.
그래, 내가 이번엔 졌다. 많이 늘었구나.
누가 이겼어? 방금 창호 아재가 이겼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야, 이겨버렸다. 아재요, 또 두실라고요?
시방 1대1인 게 끝을 봐야 하지 않겠는가.
창호 넌 바둑이 재밌니?
맞아. 집에 잠도 안 오고 밥맛도 없고 그렇고는 보낼 수가 없어라. 근데 이김은 그게 또 고라고 재밌을 수가 없단게요. 그 맛이 바둑 두는 거 아니겠어라.
승부는 올라와서 가리자.
아이고.
그 아저씨가 뭐야? 하수처럼. 아, 형 말고 다음부터 선생님이라고 불러.
선상님? 창호 너 뭐더냐? 얼른 선상님한테 절부터 올려.